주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더 이상 무덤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합니다. 이것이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더 이상 죽음의 포로가 아니시며 수위에 감싸여 계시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쉬지 않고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삶 속에서, 우리 이웃의 얼굴 속에서, 일상적인 일 속에서, 무덤이 아닌 모든 곳에서 우리는 쉬지 않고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부활하셨기에 이제 어디에나 현존하시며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형제 자매들과의 길 위에서 일상의 평범하고도 뜻밖의 순간들 속에서 당신 자신을 감추시기도 하고 드러내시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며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고통받는 이들의 눈물을 통해 함께 하시고 우리 각자가 행하는 작은 사랑의 실천을 통해 삶을 아름답게 하십니다. 그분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찾는 이들에게 당신을 발견하게 해 주실 것이며 당신 부활의 빛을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희망입니다. 우리는 이 가난하고 언약하고 상처 입은 삶을 그리스도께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습니다.